적극적 자유는 오케이. 이 경, 노인의 경우에는 적극적 자유가 실현이 됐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학생들 공화주의의 자유 실현당하지 못했죠? 음. 아, 물론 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 자유도 실현당하지 못했어요. 음. 자신의 의지가 저, 저지당했으니까. 자, 여기에서 보면은 <clears throat> 그러면 이 학생들 같은 경우에 소극적 자유도 침해당했다고 볼 수 있죠. 왜? 힘센 학생이 간섭했잖아. 이해되나요? 자, 또 다른 예시 한번 볼게요. 자, 조선시대예요. 이거 선생님이 저번에 신분제 가지고 한번 과제 한번 냈었죠. 어떤 귀족이 있었고 노비가 있었다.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자, 조선시대에 양반이 있어요. 양반이 노예, 노비를 갖고 있죠. 노비. 노비를 갖고 있는데 이 노비가 마음대로 행동하도록 내버려두는 경우, 이거 무슨 자유 실현한 거라고 선생님이 저번에 말했죠? 요거 요거. 자, 그쵸? 이거 뭐예요? 소극적 자유를 실현당한 거죠? 자, 여기에서 이 노비 있죠, 노비. 노비는 소극적 자유를 실현당한 거예요. 왜? 마음대로 행동해도 내버려둬요. 내버려둔다는 게 뭐야? 간섭 안 한다는 거잖아. 간섭을 하지 않아요. 자, 그럼 볼까요? 이 공화주의의 자유에서는 어떨까요? 자, 이 양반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이 노비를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왜? 자기가 위니까, 신분상 위니까, 특권층이니까, 이 노비는 자기보다 아래 계층이니까, 자기 거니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지금 필통에 보면은 연필이랑 많이 있죠? 그거 여러분 마음대로 할 수 있죠? 근데 가만히 내버려두면은 그냥 가만히 내버려두죠? 그거랑 똑같아요. 이 노비는 여러분들 지금 필통 속에 갖고 있는 연필이랑 똑같아요. 여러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그 필통 속에 있는 연필을 내버려둬요, 그냥. 그럼 그 연필은 소극적 자유를 얻은 거야. 주인이 간섭하지 않으니까. 하지만 언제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주인한테, 즉 양반, 조선시대에선 양반, 필통으로 봤을 땐 여러분들, 주인이 언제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황, 언제든지 다른 인간을 마음대로 다스릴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공화주의적 자유는 실현되지 않아요. 이해되나요? 이 예시 삼은 공화주의 자유에서는 자유롭지 못한 겁니다. 언제든지 이렇게 다른 인간에 의해서 자의적 지배에 종속될 여지가 남아있어요. 자, 다시 설명을 다시 한번 해줄게요. 공화주의의 자유는 뭐냐면, 자, 다른 사람이, 여기 봐봐요. 피피티 화면 첫 번째 줄, 아니, 위에서 두 번째 줄. 다른 사람이 자신을 멋대로 지배하고 다스리면 안 돼요. 자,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학교에서, 자, 옆자리에 있는 힘센 애가 있어요. 근데 걔가 힘세다고 여러분한테 뭐라고 하고 밖에서 매점에서 맛있는 거 사오라 그래요. 그런 거 싫죠? 네, 그런 거예요.
즉, 어떤 인간이 그냥 다른 인간을 자기 마음대로 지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자, 그런데 사회에는 사람들이 지키고 따를 규칙이 필요해요. 분명히 어떤 사회든 간에. 법과 규칙이 없는 사회는 없어요. 그렇죠? 이 지키고 따른다는 게 뭐냐? 지킨다는 게 결국 지배받을 규칙이 필요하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사- 어떤 인간이 인간을 지배하면 안 돼요. 그런데 이 사회는 지배는 분명히 필요해요. 분명히. 그죠? 지배 자체가 없을 수는 없어요. 그러면 이 지배를 뭐 어떻게 받아야 되냐? 사람이 지배해서도 안 되고. 봐봐요. 이 규칙을 특정 사람이 마음대로 정하면 안 돼. 여기 세 번째 거 보세요. 어떤 규칙이 있는데 필요한데 이 규칙을 특정인이 마음대로 하면 안 된대요. 즉 사람에 의해 지배받으면 안 돼. 그건 뭐야? 공화주의의 자유에 따르면 종속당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 의해서 그 사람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종속되는 거야. 이해되죠? 네 번째 봐봐요. 그래서 나오는 게 뭐예요? 되게 중요해요. 되게. 법. 자, 법은 사람이 만들지만 특정인이 따로 만들지도 않고 이 만들어진 법에 의해서 우리는 지배받죠. 자, 법치주의라는 거 들어봤어요? 법에 의해서 지배받는 것을 법치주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법에 따라서 평등하게 지배받아야 하고 경제적으로도 평등이 실현돼야 돼요. 이게 다 뭐 때문이냐? 어, 자의적 지배를 통해 종속되지 않기 위해서. 누구로부터? 사람한테. 사람한테 지배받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법에 의해서 평등하게 지배받아야 돼. 이러려면 어떻게 돼요? 모두가 똑같은 행동을 하면은 거기에 똑같은 법에 따라서 제한을 받는다는 거죠. 예를 들어 볼까요? 어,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누군가 사람을 죽였어요. 그러면 최대 십 년까지, 아니지, 사람을 죽였으면 십 년형을 십 년 동안 감옥에서 썩어야 된대요. 그런데 A라는 사람은 돈이 많아가지고 일 년 준 일 년 살고 온대. 근데 B라는 사람은 그렇지 않아가지고 십 년 산대요. 불평등하죠. 이런 거 없다는 거예요. 이거를 법 앞에 평등이라고 합니다. 이래서 공화주의의 자유를 실현하려면은 법 앞에 평등이 필요해요. 법에, 법 앞에 모두가 똑같이 적용을, 법문을 똑같이 적용받아야 하는 거예요. 아, 미안해요. 선생님이 말이 좀 꼬이네요. 자, 또 하나, 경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평등이 실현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자유와 평등이 함께 이루어질 수 있어요. 이 공화주의의 자유에서는. 이해가 되나요? 자, 여기 네 번째 거 볼게요. 경, 여기 마우스 포인트 봐봐요, 여기. 경제적으로도 평등이 왜 이루어져야 될까요? 법에 의해서 똑같이 지배돼야 하는 거는 당연한데 왜 경제적으로도 평등이 이루어져야 하느냐?
자, 이거는 유명한 공화주의 사상가의 어떤 주장이에요. 아, 너무 멋있어가지고 선생님이 가져왔어요. 봐봐요. 자, 여기 자유로운 인민이라고 나오죠. 이 자유가 이 공화주의의 자유예요. 자유로운 인민은 복종은 하지만 예종은 하지 않으며, 이게 무슨 말일까요? 말장난 아니에요. 자, 복종은 뭐냐? 뭐에다 복종하는 걸까? 법. 복- 복종은 하지만 예종은 하지 않아. 사람. 인간에게 지배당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법을 따르겠다는 거예요. 지도자는 두지만 주인은 두지 않는다. 현대적으로 보면 뭘까요? 지도자는 뭘까? 대통령. 예를 들자면 대통령 누가 뽑아? 우리가 뽑죠. 우리가 우리를 지배할, 우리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를 뽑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주인은 두지 않는다. 여기서 이 주인은 비교, 어, 굳이 비교하자면 뭘까요? 왕. 왕은 여러분이 안 뽑죠. 왕은 여러분이 안 뽑고 대대로 그냥 세습됩니다. 이해되나요? 너무 멋있는 말이에요. 자유로운 인민은 복종은 하지만 예종은 하지 않으며 지도자는 두지만 주인은 두지 않는다. 그래서 뭐에 복종하느냐? 자유로운 인민은 오직 법에만 복종한다. 자유로운 인민이 자신을 지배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되는 오로지 유일한 한 가지는 법이라는 거예요. 그렇지 다른 사람한테 예종, 예속되어서 종속되는 것 하도록 강제될 수 없다. 이게 뭐 때문이냐? 모두가 법에 따라서 평등하게 지배당하기 때문이다. 어, 굉장히 명문이에요. 인터넷에 찾아봐도 나와요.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느 누구도 자신을, 이 다음 거 봐봐요. 다음 문단, 여기, 여기. 아이고, 아이고. 자, 봐봐요. 어느 누구도 자신을 팔아버려야 할 정도로 가난하면 안 되고, 어느 누구도 사적인 혜택, 즉 개인적인 이익을, 내가 이 부유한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야, 내가 이만큼 돈